회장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삼일절이라서 다시 오셨나봐요.
예, 예.
삼일절, 아, 어저께 비행기 타고 오신 거예요, 어저께?
삼 일 전에.
삼 일 전에 나오셔서 저가 방송하시고, 예, 오늘 삼 일절 어, 태극기집회 참석하기 위해서 고, 고국을 오셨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예. 예. 아, 뭐, 오늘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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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성스러운 날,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뵈니까 반갑습니다.
오늘 대한민국 국민들에게, 태극기 우파 국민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실 겁니까? 이따 연설에.
뭐, 나는 극우다. <laughs>
예, 조국이라도.
우리는, 우리는 다 극우다.
예, 거구다. 예, 거구다.
예.
예, 대한민국이 조국이긴 하지만 최근 들어서만큼 대한민국을 이렇게 자주 오신 적 있습니까?
예, 우리 다 극우다. 예. 아니요, 별로요.
예, 비행기.
여기 우리 저 미국에서 오신 많은 분들 계십니다.
예, 화이팅 한번 하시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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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미국에서 오신 분.
예, 지금 미국에서는 미국 우리 거구 우파 국민들은 한국을 보고 뭐라고 말하, 말하고 있습니까? 어저께, 잠깐만요. 회장님, 잠깐만요.
네.
어저께 big deal, small deal 다 무산됐지 않습니까? 예, 어저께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 그 행보에 대해서 한 가지 생각을 하신 점을 말씀해 주시죠.
뭐, 원래 처음부터 뭐 빅딜도 없었고 스몰 딜도 없었고 김정은이는 죽습니다 이제.
김정은이 죽고
예, 문재인이도 쫓아가서 같이 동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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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저 저 저 저 갈 거예요 같이.
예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미국, 미국에서는 태극기집회 있습니까?
예.
아, 근데 미국 그 영상 보니까 그 문재인 씨 내놓고 막 이렇게 때리고 그러던데 요즘은 어떤 방법으로 집회하고 있습니까?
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하라고 영어로 옥외 광고 크게 붙였어요.
아, 그, 아,
만 칠천 불 들여서 휴스턴 텍사스.
아, 그게 여기서 붙인 겁니까? 예, 자랑스럽습니다. 네, 고국에서 정말 태극기 집회 잘 하시고 미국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
예.
TV baijin의 TV baijin 찾아보세요. 내가 명함을 안 갖고 와가지고. 회장님 여기 계신지 몰랐네.
예?
회장님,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면은 안 피곤하세요?
괜찮아요.
몇 시간씩 걸려요, 비행기가?
한번 타면 한 열다섯 시간?
뭐예요, 열다섯 시간? 주무셔요?
<laughs>
한국에 오시면 주로 뭐 하세요? 어디 계세요?
뭐, 이렇게, 이렇게 우리 애국 시민들 만나고, 우리 이렇게 수고하시는 경찰관님 참 이렇게, 이렇게 응원해드리고, 에?
예. 미국에서는, 미국에서는 가족들은,
에? 어, 그거 다 있죠.
아니, 그러니까 그분들은 우파 아니세요?
아유, 당연히, 이제, 저기, 저, 저, 저기. 극우죠, 극우.
그거, 근데 왜 같이 다니세요?
극우. 에?
같이 다니세요? 사모님하고 같이 다니세요?
아유, 그, 이, 그, 한 사람은 집에 있어야죠. <laughs>
<laughs> 우리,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런 사태가 아니었다면 회장님은 주로 어떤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?
자, 껌, 껌.
지금 이 시간에?
저, 그냥, 저, 껌 하나씩 드세요. 껌 하나씩 드세요. 자, 껌 하나 드세요.
얘기해봐요. 탄핵 사태가 아니면 회장님은 지금 좀 뭐 하고, 어, 그러니까 뭐 하시는 거예요?
탄핵 세트 안 했으면 제가 여기 올 이유가 없었죠. 너? 껌 하나 드세요.
운전을 못 하겠는 거예요?
네?
운전을 못 하겠는 거예요?
아, 깐생님! 안녕하세요. 깐생님, 나는 거구다 한마디 하세요.
<laughs>
나는 거구다.
내 거구 아니요, 네.
그건 뭔데요?
내 극거구야.
네. 그 거구.
극거구.
어, 나는 거구다.
극거구.
네, 그 거구다. 자, 릴레이, 나는 거구다.
나는 극우다.
<laughs> 회장님도,
고문이다. 회장이다.
회장님도 나는 거구다.
나는, 나는 트리플 극우에, 트리플 극.
트리플 거구. <laughs>
극, 극, 극우.
최고. 또 여기도 다 같이 나는 거구다.
나는 극우다.
<laughs>
나는 나는 극애국입니다.
네, 회장님, 회장님은 취미생활을 어떤 거 하셨어요, 예전에는? 지금은 뭐 태극기 활동하시고. 태극기 활동 안 하시면 어떤 취미를 갖고 있어요?
힘이 없어요.
취미 없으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